자, 저 출판사 모의고사 십일 회, 이거는 이공일칠 공구 복원 문제예요. 여기 이공일칠 어, 공구 이거죠. 복원 문제. 그 출판사 십육 회, 저 출판사는 십일 회. 그 다음에 혹시 그 전판 갖고 있, 있으신 분은 십삼 회. 근데 아마 십일 회로 갖고 계실 거예요. 음, 여기서부터가 보건복지부 인정. 그 다음에 그 전에는 시도지사 인정. 왜 팔 회부터 했냐? 여기 오른쪽 문항수가 달라졌다. 이공일오 공삼, 이공일오 공구. 그래서 이공일육 공삼부터 해보니까 그 출판사, 저 출판사 어, 문제가 딱딱 어, 들어맞더라. 한 세 문제 정도 빼고요. 자, 그래서 지금 요거 이공일칠 공구 어, 할 거예요. 하기 전에 위에 볼까요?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 홈페이지에 보면 시험 문제는 저작권법에 따라 보호되는 저작물이고, 음, 형사소송 판결을 받았어요. 형사소송이에요. 민사도 아니고. 박스의 두 번째 줄, 수험생들의 기억력을 되살리는 방법으로 복원한 문제 역시 저작권에 해당하고, 여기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이 피고인 출판사를 상대로 승소 판결을 받은 거죠. 어, 유죄, 벌금 천만 원. 자, 국가시험 문제, 복원 문제 저작권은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에 있어요. 저 출판사는 복원 문제 저작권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본 영상도 요약 형태로 영상을 제작했어요. 일 번. 자, 구강 내 이물질을 제거하거나 치료에 필요한 재료를 넣을 때 사용하는 기구 핀셋. 자, 탐침은 뭐 탐험한다 그런 느낌이 있죠. 접근하기 어려운 구강의 손상, 충치의 깊이나 동요도. 자, 치경은 거울이죠. 빛을 반사하여 구강을 직접 관찰, 어둡고 보이지 않는 부분을 밝게. 어, handpiece가 나왔네요. 고속 handpiece, 저속 handpiece. 고속을 뭔, 뭘 잘라내요. 절삭, 잘라내, 삭제. 그래서 이거는 뭐 열이 나기 때문에 물이 함께 분사된다. 저속은 천천히. 그래서 뭘 이렇게 다듬는다는 느낌? 임시 치관 제작, 의치 조정, 연마. 그래서 답은 일 번에 삼 번, 핀셋. 이 번 소화성 궤양이 잘 생기는 부분. 우리가 어, 위일 것 같은데 십이지장이에요. 십이지장이 가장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이 식도 해서 위, 여기가 싹 어, 동그랗게 시작되는 곳이 십이지장이죠. 어, 여기가 많이 생깁니다. 십이지장이 일 번, 그 다음에 위, 그 다음에 식도. 이 번에 삼 번. 자, 삼 번 간호조무사 업무 검체를 검사실로 가져다 준다. 삼 번에 일 번. 자, 사 번 갑상선 절제술 후 근육 강직, 자, 경련 호소할 때.
자, 우리 여기 보면 요게 갑상선이죠. 갑상선, 뭐 갑상샘. 그 다음에 여기 띵띵띵띵, 어, 요게 오른쪽 보면 땡땡땡땡 부갑상샘이에요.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칼슘과 인의 농도를 조절한다 라고 되어 있죠. 어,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칼슘이 어디에 많이 있어요? 뼈에 많이 있죠. 그죠? 뼈에 칼슘 집어넣는 애가 갑상선. 그 다음에 피에 어, 칼슘 집어넣는 애가 부갑상선이거든요. 그래서 혈중 칼슘 농도를 높이고 인을 낮춘다. 자, 그래서 부갑상선 절제술 후 혈액 중 칼슘 농도를 측정. 당연히. 자, 그런데 왜 이거는 문제가 갑상선이죠? 갑상선은 왜 그러냐? 자, 갑상선 암 수술 후 흔한 합병증으로는 부갑상선 기능 저하로 인한 저칼슘 혈증이 있다. 자, 부갑상선 기능 저하가 생기는 경우는 수술 중 부갑상선이 손상되어 경우도 있지만 뭐, 뭐, 뭐 이렇게 있는데 그냥 쉽게 아, 갑상선 제거하다가 부갑상선도 어, 손상되었구나 라고 그냥 그렇게 쉽게 생각해도 돼요. 자, 그런데 여기 보니까 피 속에, 피 속에 칼슘이 적으면 손발 저림, 경련. 어, 그래서 여기 근육 강직, 경련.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칼슘 농도를 측정한다. 그러니까 부갑상선 절제했을 때도 칼슘 농도 봐야 되고, 혹시 갑상선 절제술 했는데 근육 강직, 경련을 호소한다. 어, 칼슘 농도를 측정해라. 그래서 사 번에 이 번. 오 번 바이러스성 간염 환자. 뭐 바이러스성이건 뭐건 간에 간염, 일단 요 간만 볼게요. 어, 뭐 황달, 복수, 간성혼수 있고 고단백이죠, 그죠? 어, 그런데 간성혼수 시 저단백, 고탄수, 고탄수, 당뇨가 아니니까 저염, 저지방이에요. 저염, 저지방. 자, 그래서 오 번 어, 간염 환자 식이 고지방, 저단백, 저비타, 고염분, 고열량. 고열량밖에 없죠, 그죠? 고열량밖에 없어요. 물론 이제 이 항상 하는 말, 어, 출판사에서 나온 문제는 보기가 그렇게 명료하지 않아요. 어, 그런데 우리가 이제 기출 문제 보면 이렇게 헷갈리게 안 나요. 그래서 뭐 간성혼수일 때 우리 저단백 주는 거 아주 유명하잖아요. 그죠? 음. 자, 그래서 답은 고열량 밖에 없죠. 자, 육 번 뇌의 주된 에너지원 포도당 탄수화물. 그죠? 육 번에 사 번. 칠 번 비경구 투여로 주사시 흡수가 가장 빠른 거. 가장 빠른 거 정맥이죠. 정맥, 근육, 피하, 경구. 그래서 지금 우리 둔근의 배면, 곡면, 삼각근의 중간, 그 다음에 대퇴 외측 광근, 이거 다 뭐예요? 근육이에요, 근육. 근육 주사, 근육 주사. 어, 여기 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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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근, 외측 광근, 근, 근육 주사잖아요. 음. 자, 여기 둔근의 배. 이게 그 등배자, 등 쪽으로. 이게 복자. 이게 배 앞쪽과 가깝다고 해서 복면이라고 한 것 같고, 요거는 등 쪽에 가깝다 해서 배면이라고 한 것 같아요. 둔근, 둔이 엉덩이잖아요. 엉덩이의 등 쪽. 음. 그리고 보통 엉덩이 주사 하면 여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놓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뭐 대퇴직근, 외측 광근, 어쨌거나 다 뭐예요? 이거 다 근육 주사죠, 그죠? 어, 근, 근, 근육 주사예요. 자, 그래서 흡수가 가장 느린 경우 정맥, 근육, 피하, 경구. 자, 그래서 피하를 찾으면 되죠, 그죠? 어. 자, 칠 번 삼각근, 이거 뭐예요? 근육 주사. 이 피하 조직의 인슐린, 이거네요, 그죠? 자, 삼 번 둔근의 배면, 이거 뭐예요? 근육 주사죠. 그 다음에 사 번 요추피 정맥 수액, 이거는 정맥 주사죠. 오 번 대퇴직근, 근, 근육 주사. 그래서 칠 번의 답은 이 번. 자, 팔 번 오 세 김군에게 의료 제공자 이 인이 심폐소생술을 할 때 흉부 압박과 인공호흡. 이거 십오 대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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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 의료 제공자 이 인이네요. 의료 제공자로 나왔네. 자, 우리 일반 그 성인일 때, 성인일 때 가슴 압박 인공호흡 삼십 대 이. 그죠? 그 다음에 소아 성인도 삼십 대 이라고 그냥 생각하면 되고, 의료 제공자만 십오 대 이. 음, 그래서 삼십 대 이, 성인, 뭐, 어, 소아 영아 다 삼십 대 이인데, 이 인 구조자이면서 의료 제공자일 때 십오 대 이, 소아 영아만, 그죠? 소아 영아만 해당되는 거네요. 의료 제공자. 자, 신생아 아프가 점수에 포함되는 것. 자, 우리, 어, 아프가가, 어, 뭐, 우리 vital 하면, vital에 맥박 들어가죠. 호흡 들어가죠. 자, 그 다음에 혈압 안 들어가죠. 체온 안 들어가죠. 아, 이거는 아프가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아기가 탁 나왔는데 그때 뭐 혈압 재고 있어요? 그 다음에 체온 재고 있어요? 아니잖아요. 그죠? 맥박은 재요. 뭘로요? 청진기로. 그 다음에 호흡은 숨 쉬는 거 볼 수 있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일단 맥박하고 호흡, 눈에 보이는 거.
자, 그 다음에 피부색 보이죠? 그죠? 피부색 보이고, 그 다음에 반사, 근긴장. 얼마나 구부리고 있냐? 자극에 대해 반응하냐? 저 이것도 눈에 보이는 거죠. 자, 그렇게 생각하세요. 자, 피부색, 맥박, 반사, 근긴장, 호흡. 그래서 영 점은 다 없음이에요. 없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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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음. 피부색 창백. 자, 이 점은 뭐예요? 핑크. 그 다음에 백 이상, 운다, 뭐, 대항하는 굽히는 팔, 강한 호흡, 요런 느낌이고, 일 점은 뭐, 뭐는 뭐하고 뭐는 뭐. 사지는 창백하고 몸통은 분홍색. 백 미만. 그 다음에 굴거나 찡그림, 약하게, 약간, 약하고 불규칙, 요런 느낌이 있어요. 일 점은. 자, 그래서 지금 여기에 심박동 구 번에 삼 번. 자, 십 번. 두 가지 이상의 약물 병용 시 각 약물의 작용이 감소, 상쇄. 길항이죠. 그죠? 감소 또는 상쇄. 협동은 효과가 상승하는데 상가는 어, 정확하게 일 더하기 일은 이, 상승은 일 더하기 일은 삼. 요런 느낌이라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부작용이 있네요. 필요하지 않은 작용, 원하지 않는 작용. 있죠? 십 번에 일 번. 십일 번 퇴행성 관절염 운동, 퇴행성 관절염, 골관절염, 연골, 물렁뼈가 닳아진 거죠. 노화, 계속적인 마찰. 자, 아침에 일어나면 관절이 뻣뻣해지는 현상이 일어나는데 삼십 분 이내이다. 수영, 걷기, 체조, 대퇴사두근 운동, 등척 운동, 쭈그려 앉거나 무릎을 꿇지 않는다. 관절 사용 시 통증이 강해진다. 과체중인 경우 잘 생긴다. 그러니까 과체중인 경우 뚱뚱한 사람한테 잘 생기니까 수영이죠. 그죠? 수영은 내 몸무게를 못 느끼게 해주잖아요. 십이 번 피부 조직. 표피가 맨 바깥에, 진피가 엄청 그쵸, 많죠. 진짜 피부. 그러니까 진피에서 모든 일이 다 일어난다. 뭐 콜라겐과 엘라스틴 생성, 모근 있고 땀샘 있고 다 진짜 피부. 그 다음에 피하 지방, 피하 주사할 때 인슐린. 그 다음에 여기 지방이 쌓이는 게 지방 같죠. 피하 지방. 그 다음에 근육이에요. 표피, 각질층은 죽은 세포. 손발톱은 각질화된 세포가 여러 층으로 밀집된 조직, 진피, 유두층과 그물층, 혈관, 신경, 모근, 피지샘, 땀샘, 피부의 생리적 기능이 모두 일어나는 곳이 진피. 자, 피하는 뭐라 그랬어요? 지방이 침착. 자, 피부의 기능, 보호, 방수벽, 감각, 체온 조절, 배설 분비, 비타민 디 합성, 지방 저장. 어디에서요? 피하. 그래서 십이 번에 일 번. 그렇죠? 진피층에 다 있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뭐 유두층, 망상층 진피에 있고, 표피는 진피층보다 어, 얇죠. 자, 비타민 C를 합성하는 게 아니고 D를 합성하죠. 자, 손발톱은 뭐가요? 어, 여기 각질화된 세포가 어, 표피죠, 표피. 어, 그래서 보기에 나온 거 다 어, 되어 있어요. 자, 생후 사 개월 된 아기가 할 수 있는 거. 자, 여기 목 가누기예요, 목 가누기. 음. 이거를 제가 몇 개월에 뭐하고 이거 외우지 말라 그랬어요. 어. 그런데 그거는 하라 그랬어요. 순서. 목 가누고 뒤집죠, 그죠? 목 이렇게 이렇게 가누다가 뒤집어. 그러니까 뒤집는데 얘가 앉아. 뒤집다가 앉아. 그 다음에 기어. 앞으로 엎어서 기어. 그 다음에 숟가락 잡고 놀다가 서요. 이 몇 개월에 뭐 이건 하지 말라 그랬어요. 어. 하고 싶으면 하세요. 어, 이거. 자, 그런데 순서는 알아놔야 돼요. 목 가누기 먼저, 뒤집기, 앉기, 기기, 서기. 그래서 지금 답은 십삼 번에 이 번이죠. 목 가누기. 십사 번 발치, 발치 후 주의사항. 꺼주 물고 있기 한두 시간, 침나 혈액은 삼키게 한다. 냉찜질 이십 분까지, 당일 밤까지 높은 베개, 종창 예방, 식사는 유동식, 발치 당일에는 칫솔질 하지 않기, 구강소독제로 양치, 금주, 금연, 금욕, 목욕이에요. 삼 일간 더운 물 마시지 않기, 빨대 사용하지 않기. 십사 번에 오 번. 자, 십오 번 다량의 출혈이나 체액 손실로 인해 차고 습한 피부, 저혈압, 발한. 자, 우리 쇼크란 전신순환이 부적절하여 세포에 필요한 산소가 공급되지 못한 것, 저혈량 쇼크, 혈액성 쇼크. 이건 피가 많이 빠진 거죠. 출혈성 쇼크, 화상, 그 다음에 탈수. 심이는 심장이에요, 심장. 심장의 원인, 심장 박출량의 장애. 피는 충만하나 못 뿜어낸다. 폐부종, 말초부종, 심근경색일 때. 신경성 쇼크, 척추 손상, 경추 손상, 신경 손상으로 혈관의 크기 증가하고 정체되어 조직의 혈액 공급이 안 된다. 혈관성 쇼크, 혈관의 긴장력 및 수축력 손실. 자, anaphylactic shock, 페니실린 투여 삼십 분 후 호흡곤란, 두통, 혈압 저하, 어지러움이 나타나는 현상. 벌에 쏘였을 때 알레르기 반응 나타나는지 확인, 개방, 첫 투약 전에 피내 반응 검사, 패혈성 쇼크, 아주 심한 감염에 의한 쇼크 또는 패혈증을 동반하는 쇼크. 그래서 십오 번에 사 번 저혈량 쇼크. 십육 번 병실 환경 조성, 간접 조명, 온도 이십에서 이십이.
습도 사십에서 육십, 채도 낮게. 자, 호흡기 질환일 때는 정상 습도보다 높인다. 자, 호흡, 소음은 사십 데시벨, 드레싱 카트나 휠체어의 소음은 윤활제, 바퀴에는 고무. 자, 조도, 일반 병실, 멸균실, 물치료실, 엑스선실, 운동기계실, 백오십. 저 출판사는 나오지도 않았어요. 조도. 그래서 제가 좀 찾아봤는데, 보면 병실이 백 이하죠. 그죠? 백. 백으로 그냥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십육 번에 이 번. 소음은 삼십 데시벨 이하로 유지한다. 그러니까 소음은 사십, 조도는 백. 다른 거는, 어, 다른 거는 됐어요. 음. 십칠 번 심전도 측정 시 주의사항, 검사 도중 말하지 않는. 어, 심전도. 어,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양쪽 팔, 양쪽 다리, 그죠? 그 다음에 심장을 딱 싼다는 느낌. 음. 여기 보면 이제 그 병동에 가면 다 해놨어요. 왼쪽 팔, 오른쪽 팔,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 다 해놨어요. 헷갈리지 않게. 그 다음에 빨로 초회곤보도 다 해놨어요. 일, 이, 삼, 사 다 이렇게 해놨어요. 자, 십칠 번에 금식 안 하고 검사 도중에 말을 하지 않는다. 자, 검사 자세는 뭐예요? 앙와위죠. 자, 사 번 전극 부착 부위 피부를 소독솜으로 베타딘으로 안 해요. 그러니까 약간 뭐랄까, 음, 그, 그 뭐지? 어, 윤활제 같은 걸로 해도 되고 사실 물로 해도 되긴 해요. 그다음 가슴 맞고 팔의 상부 아니죠. 어, 하부죠. 어. 십팔 번 수유부의 유방 울혈 간호 분만 이, 삼 일 후에 나타나며 자주 모유 수유하도록 격려. 이에서 네 시간마다 손으로 유륜을 짜주던가 유방 펌프로 짜주어 감염된 유방을 비워준다. 삼에서 사 분 정도씩 유방에 찬물 찜질 후 더운 물 찜질하면 유즙 분비가 잘 된다. 너무 자극하거나 마찰하지 말고 약간의 유두 자극을 하며 산모용 브래지어를 받쳐준다. 수유 전에는 깨끗한 수건으로 유두를 닦고 가능한 비누로 유두를 닦지 않는다. 유두 피지가 과도하게 제거되면 유두 균열이 나타날 수 있다. 그래서 십팔 번의 답은 삼 번이죠. 유방을 유방대나 브래지어로 지지한다. 자, 유즙 분비가 잘 되게 하려면 찬물 다음에 더운 물 해야 되죠. 수유 중단하지 않죠. 그죠? 어. 세 시간마다 따주라 그랬죠. 수유 간격 늘려준다 없어요. 수분 섭취 증가 그런 말 없어요.
자, 십구 번. 자, 악성빈혈. 자, 악성빈혈은 비타민 비 십이죠. 코발라민. 자, 악성빈혈, 위약과 함께 분비되는 당을 가진 당단백, 뭐 내적 인자. 자, 여기 보면 적혈구 만드는데 음, 아미노산, 철, 비타민 비 십이가 필요해요. 어, 이게 없어지면 악성빈혈. 근데 이게 지금 위액과 함께 분비되는 당단백이랑 비타민 비씨가 합체가 돼야 되는데 위절제술을 했을 경우에는 당단백이 덜 나오겠죠. 그죠? 어, 그래서 위쪽으로 문제가 있거나 위절제술을 했거나 위가 안 좋은 사람들은 어, 악성 빈혈에 걸리기 쉬워요. 십구 번에 사 번. 이십 번 사물을 의인, 의인화, 사람처럼. 인지발달 단계. 자, 모든 사물은 살아있다. 종이를 자르면 아플 거다. 사람처럼. 추운 날 옷도 추울 것이다. 사람처럼. 유아기예요, 유아기. 이십일 번 호흡 시 흉부와 복부를 나누는 근육. 자, 흉부와 복부를 나누는 거 횡격막. 우리가 횡격막과 늑간근 이러죠, 그죠? 자, 횡격막은 뭐 흉부와 복부를 가른다. 늑간근은 늑, 늑, 가슴, 간 사이에 어, 여기 근육이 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횡격막 이십일 번에 삼 번. 자, 이십이 번 선천성 대사장애 칠 일 이전 검사. 태어날 때부터 효소의 결함 및 결핍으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유기산 등의 대사가 잘 이루어지지 못하거나 독성 물질이 쌓이게 된다. 수유 시작 이, 삼 일 하고 알게 된다. 안 먹고 토하고 잠자고 경련 팔다리 뻗뻗. 자, 신체적, 정신적 장애 예방 최소화할 수 있는 검사. 저발육, 반사반응 저하 등의 장애를 조기 발견. 생후 이에서 칠 일 무료 검사예요. 육 종 선별 읽어보시고요. 자, 이십이 번에 일 번. 검사 시기는, 어, 칠 일 이내. 여기 뭐 수유 시작하고 알게 된다고 했으니까 일 번이죠. 다른 거는 아니에요. 자, 조기 발견을 통해 정신질환이 아니고 저발육, 반사반응 저하 등의 장애죠. 이십삼 번 분만 전 회음부 삭모하는 이유 감염 방지. 이십삼 번에 이 번 산도 오염 방지. 이십사 번 니트로 니트로 혀 밑으로 투여 후에도 계속 통증이 있다. 심근경색이죠. 관상동맥의 폐색으로 심장으로의 혈류가 차단되어 괴사를 일으킨다. 니트로글리세린 소용이 없다. 급성기에는 산소를 비강으로 투여. 니트로글리세린 효과 없을 시 흉통 감소 후에 몰핀 아이브이. 그래서 이십사 번에 오 번 몰핀을 투여한다.
이십오 번 분만 후 조기 이상 해야 하는 경우 외과 환자, 위수술, 복부수술 환자는 수술 후 이십사, 사십팔 시간 이내 복부 팽만증 예방, 폐렴 예방, 혈전성 정맥염 예방, 심혈관계의 빠른 회복, 뇌출혈 환자 안 시켜요. 쇼크 환자 안 시키고 심장수술 안 시켜요. 뇌종양 안 시키고 양안 적출수술 안 시킵니다. 조기 이상. 자, 뜸, 뜸. 자, 뜸의 금기, 침의 금기, 부항의 금기 같이 배우라 그랬어요. 임산부 안 돼요. 심장질환 안 돼요. 출혈 안 되고, 암 환자 안 되고, 심한 피로 안 되고, 외생식기 질환 안 되고, 폐질환 안 돼요. 배고플 때 안 되고, 갈증 심할 때. 자, 뜸, 뜸. 연화의 세력을 직접 이용. 어, 연이 연기와 불이죠. 자, 침의 금기와 동일하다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얘가 뜨끈뜨끈하니까 복막염 안 되겠죠. 열성질환 안 돼요. 그래서 대상자 만성 위장질환자 이십육 번에 일 번. 이십칠 번 간호조무사의 직업적 태도. 환자를 지나치게 동정적으로 대하지 않는다. 이십칠 번에 오 번. 자, 이십팔 번 다발성 손상 교통사고 환자에게 최우선적으로 의식상태 사정하고 기도, 호흡이죠. 호흡. 호흡평가, 순환이 피 도는 거죠. 자, 그래서 호흡이 먼저예요. 호흡. 그 다음에 출혈, 쇼크, 흉부 손상, 골절, 심한 열상, 천식 호흡곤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기도 확보죠. 이십팔 번에 일 번 기도 확보를 한다. 이십구 번 노인의 낙상 위험이 높은 경우 어두운 실내 조명 개선하고 야간에는 조명을 켜둔다. 앉고 일어날 때 천천히 보행기나 지팡이 사용, 욕조와 샤워실 바닥에 미끄럼 방지 깔, 깔판, 뒷굽 낮고 폭이 넓으며 미끄러지지 않는 편안한 신발. 자, 노인 낙상의 원인, 척추가 굳어져 무게중심이 뒤로 이동, 엉덩방아 찢기 쉽다. 자, 옷을 입을 때, 서서 입을 때 낙상 위험이 높다. 이십구 번에 이 번. 삼십 번 대소변 가리기 훈련 방법. 대변 십에서 십팔. 소변은 대변 끝나고 한다. 뭐 요런 느낌이에요. 십팔에서 이십사. 훈련 과정은 아동의 성격 형성에 영향을 끼친다. 변기 싫어하면 오 분 안에 변을 보지 않으면 오랫동안 앉아있게 하지 않는다. 쉽게 벗을 수 있는 바지를 입힌다. 삼십 번에 사 번. 삼십일 번 열사병. 우리 열경련, 열허탈, 열사병 중에서 열사병은 어, 시상하부에 있는 체온조절 중추가 망가진 거예요. 혼수상태, 사십 도의 고열, 땀 분비가 되지 않아요. 체온 하강 위해서 얼음물에 거의 던지죠. 찬물관장, 미온수 관장 아니고 마사지 아니에요. 사망률이 높다. 삼십일 번에 삼 번 옷을 벗긴다. 소금물 먹이는 것은 열경련이죠. 하지 높여주는 거 열허탈.
자, 수치료, 어, 물이죠. 물, 냉온요법, 수욕요법, 자극과 진정, 뭐 냉탕과 온탕이니까 자극도 되고 진정도 되고 해독되고 중화되고 산, 염기, 균형, 뭐 어쨌거나 왔다리 갔다리 하니까 뭐 중간, 뭐 균형, 뭐 요런 느낌이에요. 자, 냉탕 십육, 온탕 사십이, 병약자나 고령자, 순환기 환자는 냉탕 삼십, 온탕 사십으로 온도차 십 도. 자, 금기, 심장질환자는 다 안 돼요. 침, 뜸, 부항, 수치료 다 안 돼요. 다 안 돼요. 삼십이 번에 이 번. 자, 삼십삼 번 관장과 하제, 대장내시경이죠. 관장도 하고 하제도 해야 되는 거 대장내시경. 삼십사 번 천식 환자가 호흡 곤란이, 호흡이 곤란하고 청색증이 있다. 천식은 여기 기관지가 좁아진 거죠. 그죠? 여기 기관지가 수축, 점막 부종, 분비물, 폐포는 괜찮아요. 알레르기 질환, 염증으로 기관지 예민, 기관지벽, 기관과 기관지 부종, 폐포는 아니에요. 자, 기관지 좁아진 거죠. 간헐적이고 가역적이에요. 우리 가역적인 거 몇 개 없어요. 산업보건에 산업피로랑 천식밖에 없어요. 가역. 아, 괜찮아진다는 거죠. 점액분비, 주로 밤에. 원인, 꽃가루, 곰팡이, 새털, 제빵사, 가족력, 증상, 기침, 천명성 호흡, 그 다음에 점액성 객담, 호흡곤란 있겠고, 예방, 환기가 잘 되고 습도가 적당한 거, 치료, 기관지 평활근 이완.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기관지 확장제죠, 그죠? 어, 에피네프린, 아미노필린. 삼십사 번에 일 번. 앙와위가 아니고 반자위죠. 복식호흡 뭐 이런 말 없어요, 그죠? 어. 산소 공급? 음, 산소 공급? 기관지 확장제. 어, 여기 뭐 힘들면은, 근데 여기 산소 공급이란 말은 없어요, 그죠? 치료는 우리 보통 이제 천식 있을 때 기관지가 좁아졌으니까 기관지를 넓힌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물론 습도도 중요한데, 어, 참 여기 이제 삼, 어, 보기가 참 거시기해요. 예, 일단 제가 항상 하는 말, 실제 시험에서는 명확하게 나와줍니다. 자, 노인 삼십오 번 노인 수면 설명. 매일 규칙적이고 적절한 양의 운동. 하지만 잠자기 전에는 시키지 않는다. 아침 기상시간 일정하게 유지. 수면시간 부족해도 정해진 기상시간에 일어나게 한다. 낮잠을 피하고 오랜 시간 동안 자는 것을 조절한다. 밤에 수분 섭취 제한, 잠자기 전에 소변을 보게 한다. 삼십오 번에 일 번. 여기까지 할게요.